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우승 후보였던 박서진의 탈락에 대한 후폭풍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현장에서 무대를 본 관객들의 후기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보면 박서진과 안성훈의 대결에 굉장히 뜨거운 분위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기실에서 참가자들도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박빙이다, 나는 심사 못한다 등 놀라운 반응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심사위원으로 현재 출연하고 있는 작곡가 듀오 알고 보니 혼수 상태는 가장 심사하기 힘들었던 매치로 박서진과 안성훈의 대결을 꼽았습니다. 데스매치다 보니 정말 신중하게 심사했어요. 처음으로 심사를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곤란하고 힘들었던 경연이 바로 안성훈과 박서진의 대결이었어요. 방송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두 분 다 저희 팀과 곡 작업을 했었던 가수이고 사랑하는 동생들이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다. 하지만 십팔 년 작곡가의 이름을 걸고 이 무대 하나만을 보고 판단하겠다. 조금이라도 더 마음에 와닿게 부른 분을 선택하겠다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왜 이렇게 상대를 선택했나 싶을 정도로 뛰쳐나가고 싶었어요. 이렇듯 우열을 가리기 힘든 대결이었지만 십삼 대 이라는 다소 한쪽으로 치우친 결과가 나왔고 추가 합격으로 올라갈 줄 알았던 박서진은 최종 탈락하였습니다. 안성훈과 치렀던 본 무대에 대해서는 사실 큰 이견이 없습니다. 그만큼 안성훈의 실력도 굉장했습니다. 그러나 추가 합격은 다릅니다. 박서진과 더불어 이날 박세욱, 재하까지 탈락하였습니다. 기존의 팬덤이 있거나 타 오디션 우승부 출신인 박서진, 박세욱, 재하, 안성준 등 실력자들은 모두 떨어지고 신인급이나 다름없는 인물들이 추가 합격하였는데요. 탈락자 명단의 인물들이 과연 추가 합격자들보다 실력이 뒤떨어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분량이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나오며 제이의 전유진 사태가 벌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현실이 되었는데요. 전유진은 일 차부터 오 차까지 대국민 응원 투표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며 돌풍을 일으켰지만 당황스럽게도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하고 탈락하게 됩니다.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인 본선 삼 라운드 이 차전 에이스전이 진행됐지만 추가 합격자 명단에는 전유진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이후 학교가의 논란으로 이미 준결승에 합류했던 진달래가 하차한 상황에서 제작진은 새로운 추가 합격자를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양지은이 긴급 투입되며 전유진은 끝내 제작진의 부름을 받지 못했습니다. 대다수 시청자들은 그녀의 탈락에 대해 의문을 던지며 쉽게 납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승 무대도 아닌 준결승에 진출하지 못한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 공통된 여론이었습니다. 전유진은 박서진과 마찬가지로 응원 투표 일 위를 연속으로 차지했음에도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준결승도 아닌 준준결승에서 전유진은 탈락했고 미스트롯 홈페이지와 관련 게시판에 항의가 쇄도하는 것은 물론 청와대 청원글까지 올라올 만큼 그 여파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에 전유진은 프로그램의 인기를 위해 이용되었다라는 의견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만약 전유진이 계속해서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으면 인기투표라 할 수 있는 국민투표에서 전유진이 많은 표를 득표하게 될 것이고 우승자가 된다는 뻔한 결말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작진이 그 전에 탈락시킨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신기하게도 박서진에게 그대로 적용됩니다. 본선 삼 차전부터는 관객 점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만약 박서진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면 계속해서 응원 투표에서 일, 이 위를 차지했던 만큼 높은 관객 점수로 마지막 결승전까지 갔을 확률이 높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는 떨어뜨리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후 박서진은 탈락으로 큰 충격을 받아 잠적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탈락이 결정된 것은 방송 한 달 전이었던 일월 초였다고 합니다. 이에 박서진은 그동안 칩거에 들어가 두문불출했다고 하는데요. 고기잡이 배에 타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었다는 목격담, 부모님을 뵈러 고향을 방문했다는 이야기 등 박서진에 관한 여러 이야기가 쏟아졌지만 공식적으로 모습이 포착된 것은 모교의 장학금을 기부했던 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충격을 받은 데에는 탈락한 것뿐만 아니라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바로 음향 사고였죠. 팀 미션이 진행됐을 당시 음향 사고 있었다고 합니다. 무대 위에서의 음향 사고가 아닌 심사 당시 심사위원들의 심사 내용이 참가자들의 인이어를 통해 모두 전해지는 음향 사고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박서진에 대한 심사평이 충격적인 내용이었고 박서진은 이 심사평을 듣고 크게 멘탈이 흔들렸다고 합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민감한 내용이기에 정확히 심사평을 뭐라고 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굉장히 충격적이었으며 박서진이 앞으로 경연을 이어갈 동기부여를 잃어버릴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박서진에게 미스터트롯 시즌투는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실 박서진은 이미 한 달 동안 행사만 무려 오십 개를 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스타입니다. 당시 기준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던 송가인의 라이벌로 불릴 정도였으며 미스터트롯 시즌원은 자신의 노래 밀어 밀어의 가사처럼 돈 없고 백 없는 무명 가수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어서 출전하지 않았다고 했을 정도였죠. 박서진은 미스터트롯 시즌원의 우승자 임영웅의 절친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아침마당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는데요. 이를 계기로 지방방송 행사 등 서로가 서로를 이어줬고 두 사람이 앨범도 낼 정도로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이가 가까운 임영웅과 같이 당시 자신보다 더 절실할 것 같은 동료들을 위해 박서진은 시즌원에 참가를 양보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투에는 참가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큰 각오가 있었습니다. 처음 박서진이 무대에 등장했을 당시 분위기는 이미 유명한 박서진이 왜 참가했을까 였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무대에 수십 번, 수백 번도 더 서봤을 박서진은 손을 떨 정도로 굉장히 긴장한 모습으로 예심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박서진은 울먹이는 목소리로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여러 행사와 무대를 통해 큰 수익을 거둬들이고 있음에도 출전한 것에는 박서진의 의지가 강했기 때문이다. 처음 출연에 앞서서 박서진의 소속사는 왜 굳이 출연하냐며 뜯어 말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가수로서 실력을 인정받고 싶었다고 고집을 부렸다고 하죠. 소속사 측에서는 이미 인기도 있고 팬덤도 형성된 가수인데다 행사비도 많이 받는 가수이기 때문에 내보낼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잘못하면 망신을 당하거나 평판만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뜯어 말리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거기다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수록 소속사 입장에서는 더욱 난처해집니다. 톱세븐 안에 들게 되면 보통 미스터트롯이 위탁한 회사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맺게 되는데 그동안 수익도 해당 회사와 나눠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박서진은 자신의 뜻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향사고로 충격적인 심사평을 듣게 되었다는 박서진의 이야기가 전해진 뒤로 더욱 안타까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박서진은 팬들을 생각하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논란을 의식한 듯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까지 남겼습니다. 또한 다음 활동을 예고하는 듯한 말도 남겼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티비조선에서 박서진에게 끊임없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는데요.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박서진의 출연을 요청하고 있으며 박서진 역시 할 수 있는 도리는 지키고 싶다라는 자세로 출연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듯한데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달려온 박서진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경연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다소 아쉬움이 남지만 앞으로 보여줄 활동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활약을 펼치길 바라겠습니다.